와, 심지어 자리를 정했어. 우리야 진정해. 역시 정한 거야. 여정의
여러분 들리시나요?
마이크 여기 있는데.
여러분 들리시나요?
네. 아직 많이 부산해.
마이크가 좀 작죠?
괜찮아요?
네. 저희 인사 먼저 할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그렇죠? 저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진짜 밝다 여기.
그러니까 조명을 이렇게 위에서 또 해주기 예쁘게 잘 나오고 있나요?
다들 카메라를 열심히 가져오셨네요. 카메라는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Not bad? Not bad?
좋아요, 좋아요.
대답!
네.
대답 왜 안 해줘요? <laughs>
그러면 시작하면서 좀 얘기 못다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봅시다.
감사합니다. 다들 지금 적응하는 중인 거지?
네.
약간 너무 옛날 옛날 곡들도 나와가지고 당황했어. 아까 기다리는 동안 Liar Liar 나오길래 깜짝 놀랐네. 몇 시에 일어났어요, 다들? 5시?
8시.
8시? 아, 부지런하네. <laughs> 부지런하네.
귀여운데? 짜증나. 귀여운데?
왜 이렇게 떨려해? 어? 무슨 말 할 거냐고? 욕할 거잖아. 그러니까 언니 욕할 거라고. 언니 무슨 말 하냐고? 모르지.
헷갈리진 않을까 혹시.
아무래도 왜 이렇게 떨려해?
누가 내게 다쳐가게 말했지.
어? 무슨 말 할 거냐고? 욕할 거잖아. 그러니까 언니 욕할 거라고. 언니 무슨 말 하냐고? 모르지.
아, 아니야, 괜찮아. 내가 이거 먼저 입을까? 이거 뭐야? 귀엽다.
이거는 근데 이거
이건 언제 주셨나요? 오케이. 언제 주신 거지? 원하는 포즈 있으신가요? 손바닥 보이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되게 후다닥 지나가는 기분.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자문자답이 되잖아요, 선생님들. 그렇지 않나요? 네! <laughs> 나 혼자 질문하게 하지 말아요, 여러분. 날 외롭게 두지 말아요. <laughs>
언니 실수하네. 승희 키만 해요, 활이. 자, 이게 160이래요. <laughs> 그래요? 자, 이제 저랑 재볼까요? 157밖에 없나요? 그러면 표정이네요. 아니네. 여기까지 오네, 여기까지. 150이야? 100 아니야, 140 145. 얼굴 보고 왔어? 145. 활이 없구나. 이거 활이 없어, 뭐가. 안 추웠어요? 근데 오늘 오는데?
오늘 안 추웠어요.
안 추웠어요? 이거 좀 따뜻하죠?
네.
여기 비누방울 못한대. 그 대신 이 CG로 넣을 수 있어요? 요즘 AI 잘 돼 있던데.
구독 안 했어요.
아니 언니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 귀여워.
언니 같다. 언니 똑같아.
유빈아.
시끄러워.
유빈아.
둘이 귀여워.
아야 싫어.
거기 거기.
머리 정리하라고? 효정 언니.
귀여워. 귀여워.
앞으로 하라고?
요즘 약간 새로운 거 없나, 여러분? 새로운 거 없나?
아니 언니 앞으로 나와서 해.
여러분 새로운 거 없어요, 요즘?
우리도 몰라.
Catch me, catch you.
역시 예능신이 돋는구만.
머리가 순하네.
오늘 원하는 거 다 말해, 다 해주고 다
그래, 다
다 하자.
언니.
뭐 할까? 뭐 할까?
예쁘게.
아, 우리 책상이 사라지고 있어. 그래, 나 이거 안 해.
감사합니다. 네, 약간 넓게 쓰라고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교복인데. 아, 조명 이게 여기가 나.
자, 여러분 실시간으로 어디가 나은지 딱 얘기하세요. 자, 봐봐. 딱. 너무 가까이 오면 아니지. 아니지. 봐봐.
조명 있는 데가 좋아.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여기.
여기래! 이 라인이래! 여기 잘 나온대.
여기.
네?
귀여워.
자, 오늘 해군 두 분 초청했습니다.
그럼. 저 이거 전설.
해양 해주세요. 해양.
이거 전설의 취사병 때 저 이러고 했었는데.
어떻게
아, 저는 독도함도 타본 사람이에요.
멋있다.
제가 그때 그 국군 장병 때 배웠는데 이제 손바닥이 보이면 안 되고요.
네.
자, 엄지를 딱 이제 안 보이게 손 아래 숨겨주시고요. 그리고 딱 이 45도 각도 눈썹 끝에 맞춰서.
해양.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혼났습니다. 저.
어때? 칼각이야?
네.
어?
너가 시작해줘. 해.
해양? 아니지 않아? 모르겠어.
온걸로 하자, 온걸.
온걸로 합시다. 온걸 오케이. 야, 누가 이렇게 하면 하는 거야?
아, 누가 다리를 굴러주자.
리더가 아, 너가
아니, 리더가 해야지 왜 누가 이러고 있어?
포항을 갔다 왔다면서.
아, 내가 갔다 왔다고?
아, 갔어요.
자, 미라클에게 경례!
어떻게 하는 거야? 꼭 온걸 이거야? 아, 그냥
뭐라?
둘, 셋, 온걸 이거.
아, 자, 미라클에게 경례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온걸!
와.
바로! 대장!
아, 진짜? 아니, 순간 언니들이랑 약간 뭔가 단체로 뭔가 뭐 이런 뭔가 뭐라 하죠?
팬사인회?
아니, 이런 수업 같은 거 받는 걸 생각했는데 너무 머리가 아플 것 같아. <laughs> 눈물이 날 것 같아. 아, 저도 갈아입고 올게요.
찍으세요. 왜? 내가 했는데.
아니, 둘 다, 둘 다. 언니도 찍고 있어, 내가.
니부터 해. 아니, 니부터 해. 아,
같이 해, 같이.
언니 미안한데 저기 우리 크림 렌즈 언니가 보여. 그러니까 언니가. 아니 여러분, 제가 언니 라디오에 고정했으면 좋겠다 소리 질러주세요.
네? 아, 죄송한데 지금 자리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밀어내세요. 누굴 밀어내세요? 모르겠어요. 누가 있어요?
누구 밀어내? 지금 막 수요일 진호 오빠.
수요일 누구예요? 죄송해요.
나가 진호 오빠는 고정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아니 내가 라디오 고정 자리를 좀 뺐으면.
근데 자리가 이제 비어 있으면 승희가 오면 너무 좋지.
뭐 나쁘지 않아.
언니 화요일 어때, 화요일?
화요일.
어. 오래 하셨으니까.
화요일.
아, 그 고정 자리를 뺏겠다고? 언니 자리를 뺏는 게 아니라? 아.
언니 자리를 못 뺐어.
아.
하면은 우리
상도덕.
나는 언니 자리 뺏는다 그런 줄 알았지.
파국이다. 파국이다.
근데 게스트가 없는 날도 있을 거 아니야. 언니 혼자 하는 날에.
있어, 있어.
이거 아니야?
수도일.
금토일. 금토일 중에 하루 뺏어요.
자, 우리 단체 포즈 합시다. 어머.
단체 포즈 뭐 할까요? 여러분 추천.
와우. 와, 정답. 자, 우리 여기 이제 뭐예요?
들어와.
사진. 우리 단체 포즈 뭐 할까요?
원하는 거 말해주세요.
자, 오늘은 크림의 포스터.
그래.
뒤돌아보기.
아, 뒤돌아보기.
왜?
이거 왜 찍어?
아, 예쁘잖아.
아.
이거 맞지? 뒤 돌아보기.
아, 오케이.
아, 이거는 뭐지? 이거
자, 하나, 둘, 셋 하고 누를게요. 하나, 둘, 셋.
이쁘게 하는 거 아니었어?
이쁘게 하나? 누가 안 예뻤어요?
효정 언니요.
나 뭔 소리야?
예뻤어.
나 진짜 완전 청순하게 돌았는데.
언니.
아, 여기 여기야?
어제 뒤에서 이렇게 들었어.
아, 그 OOTD 맞춰서 각자.
아, 네.
오케이, 오케이. 각자 포즈. 하나.
이렇게 머리를 묶어달라고.
언니 머리 내리고 그냥 뭘
이런 나 너무 귀엽다. 귀엽게 척하지 마.
뭐라고?
멋있는 거.
아, 멋있는 거?
귀여운 척 그만하래.
오케이. 멋있는 거 어떻게 하지? 멋있는 거? 멋있는 거 해보자. 멋있는 거 해보자.
멋있는 거? 가만히 있으면 멋있지 않을까?
넥타이 물자.
물자. 오케이.
입 다물고 있으면 멋있어.
넥타이 물래?
넥타이 멋있는데.
나는 이거 멋있다.
이게 귀라도 물어야겠다.
그거 귀 아니야.
귀 팔이었네.
귀가 아니었어?
자.
오랜만이니까 너무 얼마나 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그니까.
많이 보고 싶었어.
나 뭐야?
자, 여러분.
네.
점심 먹었어요?
아니요.
왜 안 먹었어요?
예뻐 보이려고요.
시간 너무하긴 해.
네, 점매추? 다 같이 먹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다 같이. 네? 점심을요.
아이한테 너무 힘든 거 알아.
아이 손. 아이, 오늘은 아이가 별로 없네? 이 손.
할게요.
아이 많이 없네.
아니, 50대 3명이에요?
아이 한 명인가? 아, 안 한 사람도 있지. 맞아, 맞아. 같이 먹기 좀 힘들겠다.
효정 언니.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
어머! 아, 깜짝이야.
아니, 요즘 유행하는 거.
아, 네.
언니 해봐, 언니 해봐.
깜짝 놀랐대.
깜짝 놀랐어. 해봐. 자자를 거꾸로 읽으면 사이다가 되고.
공익 광고 아니냐고.
공익광고 협의회. 공익광고 협의회. 역경을 거꾸로 읽으면 경력이 된다.
아니, 코로나만 펼쳐줘. 언니 어디가 보고?
다들 힘내 좋아를 거꾸로 읽으면 내
아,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내 힘들지? 아니, 다들 힘내 좋아까지를 거꾸로 읽어봐.
아, 네.
야, 우리 아이돌이야.
아니 요즘 5세대도 한다.
아, 5세대 한다고?
어.
노래 같은데.
이거 5세대 한다고?
우리가 이제
에이핑 아그 트위터에 추천에 떴어요.
추천에 우리가 안 뜨는구나.
아니 내가 검색해놨어.
또
잭 스패로우 같다고 오늘 다.
오.
바다가 우리를 부르고 있네.
아, 그 사람 걷는 거 워킹 한번 해주세요.
똑같이.
역시 잘하네.
오.
역시 미미야.
팔이 없네.
같은 거 해서 이렇게
아, 요즘 앙탈 챌린지가 또 유행이잖아.
아.
나 했잖아.
아, 너 했잖아. 너 했잖아. 안 했나? 너 연말 거기서 했잖아.
아, 네.
아, 그게 뭐야. 자, 노래 불러줄 테니까 한 사람씩 하자.
아니, 동시에 하자.
같이 하자.
서로를 뭐 그렇게 봐.
그래, 같이 하자.
야, 노래 누가 불러?
노래는 깔아주세요.
근데 이게 트리들이 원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아, 원한다고 한번 했어.
해줘, 해줘.
좋아요.
원한대.
나나나나나.
우리 별론가 봐.
최선을 다했다.
최선을 다했어, 우리는.
또 있습니까? 주문 받아요. 없나 보다.
여러분들이 조용하면 우리 들어갈 수 있어요.
앙 해줘, 앙.
한 명씩 포토타임 해주면 안 돼?
아, 한 명씩 포토타임이요?
아, 하세요.
네, 하세요.
뭐야, 이거 뭐야?
너부터 해. 저 할게요.
나 하고 있어.
아, 무슨 포즈를 하지? 권력의 느낌.
아, 그렇네.
무슨 포즈 할까?
야, 카메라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카메라.
어.
오케이. 자,
이건 뭐야?
오케이. 다음.
다음.
마이크가 좀 쓰자.
목소리를 듣는 내가 갑자기 아한 줄 알았는데 아이스
어떻게 총이라도 보실래요?
언니, 네. 네. 네.
네.
안 나와.
여기 밀가루 보이네.
언니 뮤지컬이라 생각해.
아, 뮤지컬은 금지래?
뮤지컬 금지래.
뮤지컬이라 생각해.
와, 너무 예쁘다.
우리 드라이기 같아요.
버블 딴딴딴딴 버블 버블.
언니도 카메라 들자.
카메라? 내 거 아닌데?
아, 그래요?
내 건데?
죄송해요.
아니, 언니 들어볼게. 아, 머리끈.
머리끈 한번 해도 돼?
또.
그래, 하고 원하는 거 다 해줘요.
그래.
머리를 묶어볼까?
언니 근데 잠깐
아, 잠깐 다리 이거 뭐야? <laughs> 다리 이거 뭐야 이거? 노력했다.
노력했다. 길어 보이려고.
노력했다. 머리 쳐다 머리. 어? 언니 역전 좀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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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아이.
머리 들어 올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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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옆으로.
아, 이거.
옆으로 안 예쁘다고. 아, 미안.
원한대, 원한대.
아, 원한다고?
끝났어.
해보라고 해,
나 지금.
혜준아.
자, 미미.
너잖아.
나 아까 했잖아. 처음에 했잖아.
유빈이잖아.
아, 유빈이.
나 뭐해?
아, 유빈이. 해석 필요 없어.
나 그냥 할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오늘 룩이 예뻐.
예뻐.
나 얼굴로 간다.
어,
좋았어. 얼굴로 간다.
뭐 할까요? 뭐 할까요? 강아지?
파피. 파피, 파피. 파피, 파피. 이루어져라.
잘 어울린다. 야, 귀여워. 아니, 언니가 센스가 너무 좋아.
회색, 회색 매치.
박수해.
어.
박수. 아주 칭찬해.
갑니다.
리안씨
박수.
무서워. 하나도 안 나와.
어?
귀여워.
이렇게
곰이다, 곰.
아니. 먼치키스.
그게 뭔데?
먼치키스?
아, 모찌, 모찌래.
아, 모찌.
진짜 살인이 되는.
귀여워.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쿠마.
아, 이렇게 하지 저거?
전신 처음 봐, 이렇게
몸이 있어.
어, 몸이 있어.
곰돌이.
오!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좋았어요.
보세요.
우리 이제 또 인사를 그럼 드리는 시간.
아, 지금 몇 시죠?
이제 그 다음 걸 준비해야 섹시해.
섹시.
우리 시그 팬싸 1년 만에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너무 오랜만이지. 네.
즐거우셨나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사포 뽑는 거 아니었어?
아! 지금 뽑아요? 아니에요?
나중에 저희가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Happy New Year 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8번.
이미 뽑았어.
이미 뽑았습니다.
어? 몇 번 했을까? 이게 랜덤인가?
이렇게가 번호예요?
몇 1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나 26번이야.
여기 26.
25, 26.
바이바이.
짙은 초록의 색깔로 넌 지켜보.